할렐루야. 우리 힘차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주먹을 불끈 쥐시고 단장하라, 새롭게 하라. 할렐루야. 저 여러분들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장하고 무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새롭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5월 15일 금요일이 스승의 날이었죠. 스승의 날이 되니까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연락을 해주신 분들도, 우리 학생 청년들 중에서도 연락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들에서 가르쳤던 제자들에게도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제자는 참 좋은 펜을, 그 펜에다가 제 이름까지 신철 목사 딱 써가지고 그렇게 인쇄까지 해가지고 보내줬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장문의 편지까지 써가지고. 또 어제 우리 은광뉴스 우리 예배를 드리는데 깜짝 놀랐어요. 예배 끝나자마자 갑자기 애들이 그냥 막 스승의 은혜 노래도 불러주고 편지도 써주고 또 사모님이랑 목사님 건강하라고 또 이렇게 홍삼 음료수도 선물해줘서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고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스승의 날은 1965년에 세종대왕의 탄생일인 5월 15일을 이제 스승의 날로 정하여 시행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1973년도에 이 스승의 날이 폐지가 됐었어요. 그러다가 1982년에 다시 채택이 되면서 오늘날까지 스승의 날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스승의 날은 무엇입니까? 스승에 대한 그 존경하는 마음을 널리 떨치기 위해서 교육적인 의미를 가지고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 기리며 지켜왔던 행사죠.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에서는 5월 셋째 주일을, 매년 5월 셋째 주일을 스승의 주일로 삼고 그 뜻 그리고 그 의미를 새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스승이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스승. 스승과 유사한 말로 선생 있죠. 선생, 선생님. 이 선생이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선생님은요, 학교에서 학문이나 글이나 지식을 가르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게 바로 선생입니다. 그러나 스승은 인간의 도의 이치와 원리를 주로 가르치는 사람을 바로 스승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사전적 의미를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 한 장 넘겨주세요. 스승이란 뭔지 한번 밑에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가르쳐 올바르게 이끌어주는 사람. 여러분, 이게 바로 스승의 의미예요. 나를 가르쳐주셔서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사람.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선생님과 스승님은 다릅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지식을 전달하고 가르쳐주고 뭐 글을 가르쳐준다든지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분, 가르쳐주는 분이 선생님이라면 스승님은 그렇지 않아요. 스승님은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사람이 바로 스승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식을 가르쳐주는 선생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좋은 스승을 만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고요. 또한 내가 자녀와 인생의 후배들에게 좋은 스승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아동부 교사들이 있는데요. 우리 아동부 교사들이 선생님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아동부 아이들을 정말 하나님 곁으로 올바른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스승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우리 자녀와 인생의 선후배와 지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리고 누군가에게 정말 고마워요. 장로님, 저를 이렇게 잘 인도해 줘서 고맙고요. 우리 권사님, 집사님, 저를 이렇게 구원의 길로 올바른 길로 잘 인도해주고 조언해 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인사까지 받을 수 있는 뿌듯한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죠. 그동안 살아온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준 많은 스승이 있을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여러분들을 올바르게 이끌어 와주신 스승이 계실 것이고, 또한 세상적으로도 여러분들이 탈선하거나 낙오하거나 주저하지 아니하도록 잘 이끌어준 스승과 같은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의 참 스승이 되시고 그 어떤 좋은 사람, 그 어떤 스승이 되는 사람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스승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그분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돌아갈 수 있는 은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공생애 기간, 여러분 공생애 기간이 뭐예요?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임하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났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그때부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까지 살아갔던 인생, 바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사셨던 그 3년의 인생이 바로 예수님의 공적인 삶, 공생애 기간입니다. 그 3년 동안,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그 인생과 삶을 통해, 말씀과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3년 동안 하신 사역 중에 핵심이 뭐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사셨던 세 가지 사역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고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우리 본문 23절 말씀 전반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신 것이 뭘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다른 걸 가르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인생의 이런 것들을 경륜을 연륜을 이런 걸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회당에서 두루 다니시면서 사람들을 만나실 때마다 뭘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때 당시는 구약 성경이 되겠죠. 모세오경이 되겠죠. 토라가 되겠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은 가시는 곳곳마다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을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회당을 찾아다니면서 가르쳐 주셨을까? 그 이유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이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게 하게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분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것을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을 본받아서 이제 우리도 자녀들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또한 함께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 나의 정체가 무엇인가? 우리의 정체가 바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의 뜻 안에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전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 지상 대명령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말씀하신 게 있어요. 우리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이 마지막 유언과 같이 말씀하신 것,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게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라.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지키며 살게 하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분부하신 명령이고 우리가 받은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고 그 말씀을 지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인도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어떻게 가르쳐 주셨는지 우리가 봐야 돼요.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가르치시는데 어떻게 가르치신지 아십니까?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 가셔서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한 곳에 머물러 계시지 않았습니다. 오는 사람에게 어디가 왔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온 사방천지를 막 다니시는 거예요. 다니시고 사람을 만나시고 회당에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회가 되면 뭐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지, 이와 같은 수동적인 생각, 소극적인 생각이 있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뭐 살다 보면 기회가 되겠지, 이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온 지방을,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막 유대인들이 모인 그 회당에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때로는 유대인들과 막 언쟁이 붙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과의 부딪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내가 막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싫어하면 어떻게 하지? 거부 반응을 일으키면 어떻게 하지? 그런 두려움을 갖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람들을 찾아다니셨고 갈릴리를 두루 다니셨고 유대인들이 머물러 있는 회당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은 강하고 담대하게 얼마나 말씀을 전하셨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된다면 소극적으로 뭐 기회가 되면 전하지, 뭐 분위기 봐서 전하지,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드셔야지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자녀들을 사랑하고 자녀들을 말씀으로 인도하고 싶고 내가 정말 이웃들을, 가족들을, 친지들을 이끌어가고 싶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들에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기회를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차 한잔할까? 우리 밥 한번 먹자. 우리 어디 한번 나들이 가자. 그와 같은 기회를 만들어서 우리가 세상적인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스승 되시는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닮아가는 거예요. 말로만 예수님이 참 스승이십니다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전하셨던 것처럼 그로 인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적극적으로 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믿음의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본문 23절을 우리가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첫 번째 사역이 티칭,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이었다면은 두 번째 사역은 무엇입니까? 천국 복음을 preaching, 선포하시는 거예요. 선포하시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음을 예수님은 두루 다니시면서 사람들에게 전파하셨다는 거예요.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회개하라. 곧 천국이 다가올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음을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선포하시며 다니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천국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정말 천국이 있다는 걸 믿으세요? 그럼 지옥이 있다는 것도 믿으십니까? 우리의 사후 세계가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으로 갈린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세요? 우리가 정말 천국이 있음을 믿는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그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삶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 세상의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천국이 있다라고 믿는다고 선포하면서도 불구하고 그 실질적인 평소의 삶을 보면 마치 천국이 없는 사람처럼, 천국이 있는 걸 믿지 않는 사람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있다는 걸 확신하고 지옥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영원한 불지옥이 있다는 것을 확신한다면 어찌 우리가 오늘을 함부로 마음대로 살아가겠냐 이거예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지 않겠어요? 내 영혼이 지옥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내 자녀들이 그 생떼 같은 내 자녀들, 정말 내 목숨과도 바꾸자면 바꿀 수 있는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찌 그 지옥에 가게끔 내비두시냐 이거예요. 어찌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천국과 지옥이 확실히 있다는 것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들이 천국에 가든 지옥에 가든 어떻게 그냥 내버려두며 살아갈 수 있겠냐 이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는요, 정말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서로를 사랑해야 되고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고요, 서로를 돕고 섬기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어떠한 결정을 하게 하는지 우리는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살아가는 삶의 모습, 순종하는 삶의 모습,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와 같은 삶으로 인해서 우리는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인생에서 건짐을 받아 영원한 생명과 안식과 평안이 있는 천국에 들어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만 그런 천국에 들어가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우리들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은 너랑 나랑만 구원받고 천국에 가자, 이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천국이 있음을 선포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겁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즉 무슨 말씀이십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라는 거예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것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고 증명하고 너만 구원받을 것이 아니라 이웃들과 자녀들과 많은 사람들도 함께 천국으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는 전하고 증거하고 그래서 영원한 안식과 평안이 있는 천국에 함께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스승이 뭐라고 했어요? 스승은 옳은 길로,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바로 스승이라고 그랬어요. 천국을 선포하시면서 천국으로 인도하신 예수님보다 더 좋은 스승이 어디 있겠냐 이거예요. 돈을 좀 잘 벌게 해주는 사람 좋을 수도 있지만 그보다도 우리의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그분이 더 좋은 스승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자녀들에게, 인생의 후배들에게, 또한 여러분들이 알고 지내는 지인들에게 좋은 스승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즉 옳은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되셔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우리가 인도해야 될 옳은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해야 될 것은 그 무엇보다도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자녀와 이웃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됩시다. 자녀와 이웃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사람이 됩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두 번째 사역은 천국을 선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천국을 선포하시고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분이 가르쳐주신 천국을 향해 소망하며 살아갈 것뿐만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웃과 자녀들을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좋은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본문 23절을 이어서 나머지 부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것, 바로 힐링, 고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세 번째 사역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의 세 번째 사역은 병든 사람과 약한 자들을 고치시는 그 힐링의 사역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쳐주신다라는 소문이 이제 그 온 수리아 땅에, 온 지방에 쫙 퍼지는 거예요. 야, 저기 가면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한테 나가면은 우리의 병이 어떠한 병이 됐든지 다 고침받을 수 있대. 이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
그래서 사방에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모이나요? 보세요. 24절에 보면은 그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앓는 자들, 그리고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들, 이런 병 저런 병 여러 가지 병에 걸려서 고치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들, 무섭지 않습니까? 귀신 들려가지고 막 날뛰는 사람들, 또 간질하는 사람들. 여러분 간질하는 거 보셨어요? 저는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정말 무섭더라고요. 그런 간질하는 사람들, 중풍병자들, 그 모든 사람들을 온 사방에서 예수님께 다 데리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픈 사람을 가까이서 보는 게 여러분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시나요? 내 자녀가, 내 지인이, 교회 성도가 막 아파하고 막 앓고 있으면 내가 그걸 어떻게 해줄 수도 없는데 그 모습을 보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럽고 힘든지 몰라요. 때로는 그 아픈 사람보다 내 마음이 더 아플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앞에 엄청나게 많은 아픈 자들이, 마음이 상한 자들이, 귀신 들린 자들이 막 모여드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다 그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우울해질 수 있잖아요. 마음이 아플 수 있잖아요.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태도를, 모습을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때 예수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결코 그 수많은 병자들이 모여들었을 때 귀찮게 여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마음을 어렵게 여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사방천지에서 그 수많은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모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모든 사람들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너는 되고 너는 안 되고 없습니다. 내가 힘들어서 안 된다, 이런 말씀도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데리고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고쳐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읽은 본문 마지막 절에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예수님의 선하신 모습입니까? 얼마나 선한 모습이에요. 그 아픈 자들, 외로운 자들, 병든 자들 터부시하지 아니하고 다 받아주고 고쳐주시고 얼마나 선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냐 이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은 예수님의 선한 모습이, 고쳐주시는 그 선한 모습이 스승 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본받아야 될 마지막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주변을 보면 육체의 질병으로 인해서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주변을 보면 마음에 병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한 사람들도 있고요. 스트레스로 말미암아 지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 가지 근심 걱정으로 인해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에게 필요한 게 있다면 뭘까요?
함께 울어줄 수 있고 함께 웃어주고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이웃, 따뜻한 친구와 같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질병과 아픔과 스트레스 가운데 있는 이웃들의 따뜻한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웃들 가운데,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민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그냥 나 몰라라, 모르는 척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아픔이 어려움이 들려지고 내가 안다면 좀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기쁨이 있으면 배 아파하지 말고 찾아가서 함께 그 기쁨을 나누고 함께 웃어줄 수 있는 그와 같은 따뜻한 친구와 같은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예수님이 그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닮아서 내가 병든 자를 고칠 수는 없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들어줄 수 있잖아요. 그들을 위해 기도해 줄 수는 있잖아요. 그들을 축복해 줄 수는 있잖아요. 여러분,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냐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그 힐링의 사역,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나눔의 그 사역을 통해서 많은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로 하여금 힘을 얻고 용기를 내고 더 나아가서는 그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그들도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함께 구원에 이르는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와 이웃들에게 옳은 길로 인도하는 좋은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의 그 사역과 가르치심, 그 세 가지 사역 말씀드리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천국을 선포하고 아픈 자들을 고쳐주셨던 그 세 가지 사역, 우리가 그 세 가지 사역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나도 잘되고 자녀들도 잘되고 이웃들도 잘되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덧붙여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가르치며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목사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제가 우리 은광교회 담임 목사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개인의 신앙생활을 쭉 돌아보시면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신 목사님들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신 목사님들, 여러분들을 신앙의 길로 잘 인도해 주신 여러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여러분들은 지금은 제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 함께하고 있지만 다른 교회를 다니시다가 우리 교회로 오신 분들, 전에 섬기던 교회 목사님 계시잖아요. 이사 오신 분들, 또 가깝게는 우리 은광교회에서 18년 동안 열심히 사역을 하시고 성전도 건축하시고 지금은 삼죽교회로 가신 김영선 목사님 계시잖아요. 여러분, 김영선 목사님께도 꼭 찾아뵙고 연락 한번 드리고 그동안 말씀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제적 여유가 되시면 여러분, 과일 한 상자라도 사드려 보내고 좀 목사님을 섬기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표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스승이라는 글자의 뜻이 뭐예요? 나를 가르쳐 올바르게 이끌어주는 사람이잖아요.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르치고 전함으로 말미암아 올바른 길로, 올바른 신앙의 길로, 올바른 하나님 곁으로 인도해주고 이끌어주는 사람이 바로 목회자 아니겠습니까? 영의 양식을 먹이고 진리를 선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로 인도해 나아가는 목회자를 항상 존중하시고 사랑하시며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동부 교사들을 우리 격려해 줘야지 돼요. 아동부 교사들. 그들이 선생에 가르치는 자에 머물러 있지 않고 정말 아이들을 선한 길로 하나님 곁으로 인도하는 스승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들을 격려해 주셔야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들의 자녀들, 여러분들의 손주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어주고 올바른 신앙길로 인도해주는 교사들의 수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들의 수고는요, 우리의 인정과 우리의 격려와 우리의 박수를 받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들이 더 힘내서 열심과 사명감을 가지고 다음 세대 어린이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며 주님의 길로 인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모두가 함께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수고한다고 애쓴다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에서 한번 먼저 박수 한번 할까요? 우리 교사들 힘내세요. 예, 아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하는 게 바로 칭찬이에요. 목회자나 우리 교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를 받을 때 여러분, 우리 교사들은요 더 힘이 납니다. 목회자도 더 힘이 납니다. 그래서 맡겨진 사명에 더 불타는 사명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힘차게 달려갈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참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과 그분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자녀와 이웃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의 작은 스승이 되는 목사님과 교사들에게 감사와 격려의 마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따뜻한 우리 은광교회, 정말 서로를 섬기고 함께 윈윈하고 승리할 수 있는 격려하는 우리 은광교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